82문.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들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습니까? 답. 어떠한 사람도 타락 이래로는 금생에서 하나님의 계명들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고 매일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계명들을 어깁니다. 관련 말씀입니다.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전도서 7장 20절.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요한일서 1장 8절. 해설입니다. 우리는 소요리 문답 39에서 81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소요리 문답은 성경 전체를 아우르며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으로 요약되는 율법과 십계명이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되는지 보여줍니다. 우리는 그 내용을 통해 성경이 신자에게 요구하는 삶이 포괄적이면서도 매우 구체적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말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애쓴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인간의 한계와 노력, 실패와 극복이 어떤 과정을 통해 이루어지는지까지 알려줍니다. 성경의 내용에 따라 구성된 소요리 문답 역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를 다룬 후 사람이 그 의무를 완벽하게 지킬 수 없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런 인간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구원의 방법까지 소개합니다. 소요리 문답 82문은 바로 그 전환점에 있습니다. 39에서 81문까지 다룬 하나님의 요구를 인간이 완벽하게 충족할 수 없음을 밝힘으로써 이후에 은혜의 수단들이 소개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줍니다. 18문은 사람의 전 속성이 타락해 들어간 상태의 죄악됨으로 인해 부패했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지니는 모든 속성이 부패했다는 것은 사람이 지니는 모든 속성이 부패하여져서 죄를 안 짓는 것이 불가능하고 온전한 거룩함이 어디에도 없다는 말입니다. 물론 사람이 착한 일을 전혀 할 수 없는 것은 아니나 그 착한 일도 오염된 상태로 합니다. 즉, 타락한 사람은 절대적으로 순수한 의미에서 착한 일은 하지 못합니다. 첫사람 아담은 처음에는 죄가 없었지만 곧 죄를 지었습니다. 아담 이후의 온 인류는 아담이 지은 죄책과 죄의 부패를 이어받아서 아예 죄인으로 태어나 죄를 짓습니다. 인간은 전 속성이 부패한 죄인이기 때문에 자연스레 죄를 지으며 매일같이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계명들을 어깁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계명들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소요리문답 13문에서 살펴보았듯이 사람의 의지는 자유의지가 아니라 노예의지입니다. 또 아우구스티누스가 사람과 죄의 관계를 설명했듯이 타락 후의 사람은 죄를 안 짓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님을 거스르고 성령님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기 때문에 이 둘이 서로 대적하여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인간의 근본적인 지향이 죄를 향하여 있는 것입니다. 앞서 소요리문답 40문에서 율법에 세 가지 용도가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는 세속적 용도로서 율법은 악을 억제하고 선을 권장합니다. 둘째는 몽학선생의 용도로서 율법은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합니다. 셋째는 규범으로서의 용도로서 율법은 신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줍니다. 여기서 두 번째 몽학선생으로서의 용도에 대하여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신자는 율법을 통해 죄의 의미와 인간의 한계를 깨닫습니다. 율법은 몽학선생이 어린아이를 가르치듯 사람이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어 죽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을 통하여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이끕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려고 시도해보면서 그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음을 뼈저리게 깨닫고 그러한 자신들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되는 것입니다. 소요리문답 39에서 81문은 십계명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에 대하여 말합니다. 십계명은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분명히 십계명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등불과 길입니다. 그런데 소요리문답 82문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명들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는 존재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럼으로써 사람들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할 필요가 있음을 알려줍니다. 이제 앞으로 이어지는 문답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생명에 이르는 회개, 그리고 은혜의 수단들을 다룰 것입니다. 성경에는 사람들의 범죄로 인한 무서운 심판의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대홍수를 통하여 숨쉬는 모든 생물을 심판하셨을 때 그 이유는 이 세상에 사람의 죄악이 가득하고 사람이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웠기 때문에 그 지역의 도시들을 유황과 불로 심판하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으로 진군한 이스라엘은 그 땅에 죄악이 가득 찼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그 모든 백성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대홍수에서 간신히 살아남은 노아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중심에 다음과 같이 이르셨습니다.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창세기 8장 21절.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는 이유는 사람이 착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사람은 태어나 자라면서 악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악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러니 매일 하나님의 계명들을 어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구원하시어 선하게 만드시는 일을 쉬지 않으십니다. 바울은 로마서 1장에서 의인은 하나도 없고 선을 행하는 자도 하나도 없다고 말합니다. 사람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고 혀는 속임을 일삼으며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릅니다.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하나도 없습니다. 사람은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을 뿐이지 절대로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습니다. 우리는 율법 외에 나타난 하나님의 한 의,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매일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죄를 짓기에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